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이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샬롬. 팔월 삼십일일 목요일 시편 구십사 편 일 절로 이십삼 절. 시인은 하나님이 반드시 악인에게 보응하시는 분임을 확신하며 악인들의 악행을 고발하고 이전처럼 다시 하나님께서 일어나 악인을 징벌해 주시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복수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수라는 것은 원수를 갚는다는 뜻이겠죠. 그 대상이 있습니다. 그 대상은 삼 절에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라고 말할 때 그 악인이에요. 그들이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마구 짓거리고 오만하게 떠들고 죄악을 행하며 자만하고 있다. 그것을 눈으로 본 것이죠. 더 나아가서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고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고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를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는 보지 못하였고 야곱의 하나님은 알아차리지 못하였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온 세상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람이 생활하는 것들을 무관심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을 함부로 판단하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무지하다라는 것이죠. 악인들은 이 교훈과 징벌을 받으면서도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징계를 받고 또 교훈을 받는 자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도움이 되신다, 위안이 되시고 영혼을 즐겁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복수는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이십이 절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악인의 형통함, 그것을 부러워하며 살고 있진 않은가. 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운데 나를 삶 속에 적용시키게 하시고 살아내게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악인들의 그 형통함이 부러워서 날마다 내 삶 가운데 합리화하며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 아시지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그런 방법으로 나의 삶을 유지하고 있지 않은가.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믿음 위에. 여차하면 한 발 빼면 되는 거잖아요. 오늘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이제 구월로 접어들게 될 텐데 우리의 삶을 좀 되돌아보고 복수하는 것은 하나님께 있음을 좀 알고 원수된 그 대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롯이 주만 신뢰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고 바라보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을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